LG 이노텍 지동석 책임님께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 개발하기라는 주제로 발표 이어가 주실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생중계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계속해서 온 오프라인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지동석 책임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힘드실 것 같은데 빠르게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부족한 데이터와 불확실한 평가 방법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 개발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엘지이노텍 지동석 책임입니다. 아, 퀵하게 지나가야죠. 네, 저 게임 개발자로 시작을 했고요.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자, architect, 현재는 에이아이 개발자 시스템 architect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감대가 뭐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걸 가져와 봤는데요. 그 예전에 오락실을 많이 다시 다니셨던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는데 한 대씩 있었으니까요. 이 게임을 제가 개발했었고요. 요번에 찾아보니까 침착맨도 한번 플레이를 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오늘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지금, 어, 지금까지 저희가 육 개월 동안 개발했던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차근차근 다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닌 실제 얘기를 예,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 에이아이를 개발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문제를 정의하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다음에 모델을 개발하고 모델을 평가한 다음에 서비스를 만들고 배포한 다음에 모두가 해피해지는 이런 시퀀스를 보통 그리시게 됩니다. 저희도 그럴 줄 알았는데 한번 그렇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예, 처음에 문제를 정의를 해야 되는데요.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보통 생성형 에이아이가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문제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그러고 싶지가 않았고요. 그래서 원래 문제에 좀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문제란 뭐냐 하면은 중요한데 오래 걸리고 반복되는 작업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원래 문제가 아니었는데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풀었다라고 하면은 어, 신기한데? 그래서 뭐 어디다 쓸 건데? 이런 결과를 어, 가져오기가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보다 문제 정의가 더 먼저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도 좀 봤어요.
어, 문제를 푼다라는 것을 좀 단순화시켜 보면은 X를 입력하면은 Y가 나오는 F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X를 영어라고 하고 Y를 한국어라고 하면은 F는 번역이 되겠죠. 근데 번역을 사실 뭐 누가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이 해도 되고 뭐 에이아이가 해도 되고 상관이 없는 거죠. 중요한 거는 문제만 잘 푼다면 F는 상관이 없고 중요한 거는 X와 Y, 즉 데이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좀 해봤습니다. 데이터 엑스, Y를 우리만 만들어낼 수 있는가? 유니크한 데이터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가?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X, Y가 널려 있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널려 있는 X, Y 가지고 널려 있는 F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경쟁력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X, Y가 충분히 복잡한가? X, Y가 단순한 수치라고 하면은 굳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네, 더 좋은 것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쓰면 되고요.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보다 데이터 분석이 먼저다. 벌써 순서가 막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풀어야 할 문제들을 좀 살펴봤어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합니다. 근데 자동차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안정성을 담보할 프로세스가 존재합니다. 에이스파이스라는 프로세스인데요. 이 에이스파이스라는 프로세스는 이런 것들을 요구합니다. 개발자라면 익숙하실 건데 이런 문서들을 어, 요구를 하고요. 이 문서들이 소프트웨어 정합성이 있게끔 만들도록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체크를 해봤습니다. 원래 문제였나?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 이 에이스파이스라는 프로세스를 지키지 않으면 제품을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문제였고요. 개발 시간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린 일이고요. 프로젝트 내내 문서를 업데이트해야 됩니다. 반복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일이라고 원래 문제였다고 판단을 했고요. 최근에 자율주행 에스디브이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원래 문제였는데 앞으로 더 문제가 될 거다. 그래서 중요한 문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 설계 문서, 소프트웨어 유닛 설계 문서 작성 부분을 좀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유닛 설계라고 하면은 보통 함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다 개발자분들이니까 익숙하실 거고요. 보통 이렇게 계획을 합니다. 설계 문서를 작성하고 코딩을 한 다음에 퇴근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계획이고 실제는 이렇게 되죠. 반복이 됩니다. 설계를 실패하거나 아니면 변경 요청이 있거나 버그가 있거나, 그래서 울면서 이렇게 하게 되고 야근 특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설계 문서를 작성하지 못하고 에이스파이스를 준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전체 문서 작성의 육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큰 문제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문제라고 인지를 했고 이렇게 기대를 했습니다. 설계 문서를 작성하고 코딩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코드에 기반해서 pseudo code를 생성해 줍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pseudo code가 설계에 부합하는지 확인만 합니다. 그리고 부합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설계 문서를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리고 퇴근. 여기도 반복이 일어나겠죠. 설계 실패, 변경 요청, 버그 있을 거고, 그러나 코딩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좀 달라진 게 이거죠. 저희는 에이아이가 생성해준 pseudo code를 설계에 부합하는지 확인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pseudo code가 진짜 그래? 그래서 이 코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코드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눈에 파악이 되시나요? 다 C 아시죠? <laughs> 네. 한눈에 파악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pseudo code로 바꿔보면 이렇습니다. 이 함수는 사용자로부터 다섯 개의 단어를 입력받아 사전순으로 정렬한 후 출력한다. 한 번에 바로, 바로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밑에도 보면은 어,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차근차근 자연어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pseudo code는 설계 확인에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문제를 <clears throat> 확인을 했고 저희가 데이터도 보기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데이터 엑스, 와이가 충분히 복잡한가? X는 함수 코드, 유니코드고 Y는 pseudo code죠. X는 코드고 Y는 자연어 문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복잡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X, Y를 우리만 만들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X는 우리가 개발한 제품에 최적화된 유니코드입니다. 저희만 알고 있는 코드예요. 그리고 Y는 에이스파이스에 부합을 하고 우리가 원하는 형식과 어떤 추상화 수준에 최적화된 pseudo code입니다. 이것도 저희만 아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어, 이거 각이 나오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엑스, 와이를 대충 봤으니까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수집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데이터 널려 있잖아. 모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널려 있는 것들은 사실 이런 것들이에요. 이거 둘 다 pseudo code인데 어, 왼쪽 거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작성이 돼 있죠. 그래서 코드 레벨로 작성이 된 pseudo code고, 오른쪽은 자연어 문장으로 돼 있는 pseudo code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명확한 기준 없이 각자가 느낌적 느낌으로 만든 데이터들만 널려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전에 데이터 분석부터 먼저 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혹시 레퍼런스가 될 만한 정답 pseudocode가 있을까라고 찾아봤습니다. 없고요. 구글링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만의 기준부터, 어차피 저희만의 기준을 만들려고 했지만 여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렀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만의 기준을 정해봤습니다. 자연어 문장으로 표현할 것, 한 줄 요약을 포함할 것, 아까 보셨죠? 그리고 번호를 매길 것, 계층 구조는 들여쓰기로 표현할 것. 그래서 정답 pseudocode라고 하면 여기 있는 나열된 모든 형식에 부합을 해야 되는 거겠죠. 이게 형식 기준이고요. 속성 기준도 정의를 해봤습니다. 읽기 쉬울 것, 충분히 알고리즘을 다 표현할 것, 틀린 거 없이 정확하게 표현할 것, 간결하게 표현할 것. 그래서 정답 pseudocode 역시 여기에 있는 지표들을 모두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정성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정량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점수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희가 만든 기준을 가지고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까 보신 겁니다. 형식에 맞고 이해하기 쉬우며 작동 원리를 충분히 정확하게 설명하고 불필요한 정보가 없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기존의 데이터를 좀 봤는데 기존에는 기준 없이 널려있던 기존의 데이터죠. 이거를 고쳐 쓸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고쳐 쓰는 게 더 힘들다. 결국에 다 쓰레기통으로 가게 됐고요. 결국 데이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수집보다 어떤 데이터를 수집할 건지 먼저 계획하고 디자인하고 정의하는 게 먼저다 라는 결론을 이르렀습니다. 데이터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 여기서 제일 어려움을 겪죠. 에이아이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람도 없고 시간도 없고 관심도 없고 총체적 난국, 답이 없는데 여기에 이제 해답을 줄 수 있는 게 생성형 에이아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챗지피티 다들 써보셨죠? 어, 데이터를 넣어주지 않아도 질문만 하면 답을 잘 해줍니다. 데이터 조금 더 넣어주고 질문을 하면 더 잘 대답을 해주고요. 정답이 나오는 과정을 차근차근 풀어서 써주면 더 잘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정답을 좀 생성한 다음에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픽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 prompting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데이터를 많이 만들지 않아도 어떤 정답 같은 것들을 내보, 어, 생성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파인 튜닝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뭘 한번 해볼까 저희가 고민을 했는데 어차피 해봐야 알잖아요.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녀석부터 먼저 해보기로 했습니다. 가성비는 이렇게 되니까 저희가 zero-shot부터 한번 해봤고요. 어, 이렇게 한 거죠. 후려치면 뭐 pseudocode를 만들어줘 라는 지시를 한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한 바닥을 써야 되고 이런 prompting을 하기 위해 뭐 여러 가지 저희 노하우가 들어가긴 했지만 여튼간에 지시를 한 거고요. 이런 경우에 나온 pseudocode들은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pseudocode는 길게 나오고 어떤 pseudocode는 굉장히 좀 짧게 나오고 뭐 디테일했다가 뭐 너무 추상적이었다가 이런 거를 좀 조절하기가 힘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형식도 아까 저희가 정의를 했었잖아요. 뭐 번호를 넣고 뭐 앞에 띄어쓰기를 하고 뭐 이렇게 넣었는데 어, 그거를 일관성 있게 유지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저희만 아는 도메인 용어들이 여기서 잘못 해석이 된다는 거죠. 여기 보면 coupler control system이라고 있는데 아니고 combined charging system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겠다 라고 해서 데이터를 좀 넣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few-shot 다음 나오게 됐고요. <clears throat> 다음 나오게 됐고요. 그래서 천 개의 데이터를 만들기 힘들지만 다섯 개는 그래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다섯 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제 데이터를 참고해서 이 다섯 개의 예제 데이터를 참고해서 유니코드를 pseudocode로 바꿔줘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단순하게 쓰지 않습니다. 한 바닥 쓰지만 여튼간에. 그리고 유니코드를 이제 같이 넣어주는 거죠. 이 생성형 에이아이한테. 그러면 pseudocode가 생성이 되는데 이 pseudocode가 저 예제를 닮아 있습니다. 형식이라던가 어떤 추상화도가 저 예제를 닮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게 얼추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쓰이는 다섯 개의 데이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표성을 당연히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유니코드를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유니코드를 전체 분석을 해보니까 구십 퍼센트가 이십 줄에서 백 줄 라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제도 거기에 맞췄습니다. 그리고 저희 embedded C 코드이기 때문에 뭐 포인터 연산, 비트 연산, if define, 파라미터 이런 것들 많이 있었는데 그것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예, 이런 예제를 만들어서 넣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얻었는데 방금 전에 보신 그림이죠. 근데 중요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출력이 나왔는데, pseudocode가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평가할 거냐라는 겁니다. 보통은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저 유니코드에서 나와야 되는 pseudocode의 정답 pseudocode를 만들어 놓고 출력에서 나온 것과 비교해서 얼만큼 정합성이 있는가, 부합하는가를 보통은 확인을 합니다. 근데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결국엔 이 정답 pseudocode를 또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데이터를 만들기 싫어가지고 생성형 에이아이를 썼는데 어쩔 수 없이 정답을 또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교라는 것도 자체가 좀 애매했습니다. 그 왼쪽하고 오른쪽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 사람이 봤을 때는 같은 얘기죠. 소수라는 게 일과 자기 자신만으로 나눠진 수니까요. 근데 사람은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기계적으로 평가하려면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나, 이 유사성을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나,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BLEU, 로그, BERTScore, Meteor 같은 이런 지표를 가-, 사용해가지고 이 두 문장의 유사성을 보통은 비교를 하는데 성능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어, 왼쪽에 나온 단어가 오른쪽에도 나오는가 정도로 비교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출현하느냐 출현하지 않느냐로 이 유사성을 비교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만큼 그 뉘앙스나 이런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판단할 때 어, 정확하지도 않은 평가 지표를 위해서 저런 거죠. BLEU, 로그, BERTScore, Meteor. 정답, 힘들게 정답 데이터를 만드느니 차라리 휴먼들한테 빨리 물어보는 게 가성비가 낫겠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기본 평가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니코드 서른 개를 고른 다음에 거기서 pseudocode를 생성을 해봅니다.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 결과들 중에서 아주 이상한 녀석들만 나오지 않게끔 few-shot을 조정합니다. 아주 이상한 녀석들 이런 거예요. 계속 반복하는 거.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상용 서비스에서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추상화돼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지 어디에도 갖다 쓸 수 있는 추상화된 말, 이런 것들이 결과가 나올 때가 있는데 이런 것만 나오지 않도록 최소한의 노력으로 few-shot을 다듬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이 코드는 모터 제어에 필요한 신호를 업데이트하는 함수이다. 이 코드는 모터의 과전류 보호를 업데이트하는 함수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전체 플로우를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고 사실 모르는 거죠. 현재 상태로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평가만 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어떠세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물어볼 때 앞에서 저희가 정의한 기준이 있었잖아요. 뭐 표현성, 충분성, 정확성 뭐 이런 것들이 있었으니까 어, 그거의 기준에 맞게끔 어, 점수를 골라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표현성, 충분성, 정확성, 간결성 같은 것도 단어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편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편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옆에 설명을 잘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물어봤느냐, 이렇게 웹페이지를 구성을 했고요. 유니코드를 입력하면 pseudocode를 생성해 볼 수 있고 오른쪽에 pseudocode가 나오고 여기서 평가를 해볼 수 있도록 엠브이피를 만든 거죠. 어, 최소한의 작동 가능한 프로덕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이걸 통해서 이제 실체를 빠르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아, pseudocode 생성이 뭐야? 어떤 거야? 라는 걸 빠르게 어, 생, 어, 체험을 하실 수 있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귀중한 거죠. 귀중한 진짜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어볼 때 좀 신경 쓴 게 있는데요. 유엑스를 좀 신경을 썼습니다. One page로 일 초 이내 로딩되고 최소 클릭으로 가독성을 위한 디자인을 좀 신경을 썼어요. 왜냐하면 평가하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걸 좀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좀 했고요. 빨리 물어봤어야 됐습니다. 그 이런 엠브이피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새 진짜 좋은 세상이죠. 컨테이너 기반의 뭐 애플리케이션 개발은 정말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시는 뭐 이런 서비스들 활용해가지고 일주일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이 엠브이피를 만드는데 일주일 정도 사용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약간 재미도 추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함수 코드, 그러니까 유니코드와 실제 pseudocode의 점수의 관계를 좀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함수 코드, 유니코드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pseudocode의 점수도 떨어지더라. 평가하시, 평가해 주신 것들이죠. 그리고 함수 코드의 라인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pseudocode의 점수도 떨어지더라. 그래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피드백을 받았어요. 아, pseudocode가 되게 구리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함수를 잘못 짰었네 라는 피드백을 실제로 받았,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좀 좋은 거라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귀중한 데이터들. 그래서 뭐 버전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프롬프트 버전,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 버전 같은 것들, 평가 지표도 다 버전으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간단하게 디비 설계 같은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이렇게 쌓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어, 정의한 지표들 있죠. 표현성, 뭐 충분성 이런 것들 저희 점수가 다 적혀 있고 실제 데이터입니다, 이거. 그래서 이제는 아니거나 모르거나가 아닌 거죠. 물어봤으니까 이제는 아는 겁니다. 이제 좀 압니다. 데이터가 다 수집이 되었고 이제 달릴 수 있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걸 가진 거죠. 유니코드, 거기서 나온 pseudocode 있고 어, 휴먼들이 평가해준 점수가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이 두 개를 넣었을 때 이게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평가 모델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평가 모델도 에이아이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데이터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평가 모델이 있으니까 유니코드들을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넣고 pseudocode들을 만든 다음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점수가 나옵니다. 그럼 이거는 뭐가 좋으냐? 중간에 few-shot을 다른 걸로 좀 바꿔봤어요. 다르게 나오겠죠? 점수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이 점수가 높아지는 방향으로 빠르게 저 few-shot을 튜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평가 모델은 이제 어떻게 만들었을까? 에이아이를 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성형 에이아이를 또 썼습니다. 그렇죠? 요번엔, 요번에도 zero-shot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함수 코드, pseudo code 넣고 함수 코드가 pseudo code로 잘 만들어졌는지 점수를 매겨줘. 이 점이 나왔다고 치면 이 점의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간극을 줄여야 되니까, 그래야지 휴먼에 가까워지니까 이거를 이렇게 조금 더 다듬습니다. 물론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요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한바닥 prompting을 해야 되고 많은 저희의 노하우가 들어갔는데, 아무튼 이렇게 되니까 어, 휴먼 출력과 아, 휴먼 평가와 비슷해졌어요. 그러면 아, 괜찮구나, 이제 이렇게 어, 확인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출력이 휴먼 평가와 얼마나 부합하는지 확인해보는 계수들이 있습니다. 지표들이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지표를 다 봤지만 그 중에서 뭐 피어슨 계수와 저 스피어만 계수를 저희가 좀 봤어요. 그래서 저 영 점 육팔로 돼 있는 것, 그 다음에 영 점 칠일로 돼 있는 것, 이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봤는데 저게 영 점 오 이상이면은 관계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영 점 팔 이상이면 매우 강한 관계가 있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출력과 휴먼 평가가 정합성이 있다. 그래서 잘하더라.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자, 이제 평가 모델이 있으니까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few-shot 바꿔가면서 다듬을 수 있었고요. 이것만 되는 게 아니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씨오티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self consistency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파인 튜닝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점수를 보고 어떤 모델을 사용할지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루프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했고 모델을 개발했죠.
개발한 모델을 바로 평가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엠브이피 배포 바로 할 수 있죠. 저희 씨아이씨디도 다 구축을 해놨거든요. 피드백을 이제 받을 수가 있고 데이터가 수집이 되고 그 수집된 데이터는 다시 데이터 분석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루프를 계속 반복을 할 수가 있었어요. 빠르게. 그래서 몇 번 반복을 하다 보니까 예측이 됐습니다. 아, 이거 괜찮겠다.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통계를 좀 내본 거고요. 최종적으로 사용자 평가 점수를 평균 내보니까 사 점 이육이 나왔습니다. 전체 오 점 만점에. 처음에는 삼 점 구일이었는데 이후 사 점 이육까지 올라왔어요. 계속 반복을 하면서. 그리고 약 이천구백 개의 귀한 데이터들이 쌓였죠. 그리고 실제로 세 건의 에이스파이스를 심사를 성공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agile이에요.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이렇게 진행이 될 것처럼 생각이 됐지만 실제로는 이렇지 않더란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은 물론 중간에 데이터 분석 수집부터 덜컹거렸겠지만 만약에 됐다고 하더라도 마지막에 서비스 배포가 된 이후에만 해피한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unhappy할 수도 있잖아요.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불확실성이 크다. 그래서 결국 agile로 가게 된 거고요. 문제 정의를 하고 데이터 분석을 했죠. 그리고 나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쓸지 말지를 결정을 했습니다. 모델 개발했고요. 빠르게 평가했고 엠브이피 배포했죠. 그리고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수집을 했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건 반복이죠. 여러 번 반복을 통해서 일단 여기서 벌써 해피한지 해피하지 않은지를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지금 서비스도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에 있고요. 지금 저는 에브리바디 해피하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개발했던, 저희가 개발했던, 예, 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agile과 생성형 에이아이는 찰떡궁합이다. 왜냐하면 일단 적은 수의 데이터로 일단 생성해 주기 때문에 일단 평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일단 일단이지만 성능이 꽤 놀랍다. 평가를 해봤을 때 누군가 해피하면 이걸 빠르게 반복할 수 있고, 만약에 아니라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아닐, 아, 답이 아닐 수도 있고 뭐 문제 정의부터 틀렸을 수도 있고요. 그럴 때는 빠르게 태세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유닛 어, 소프트웨어 문서 작성에만 어, 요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지금 뭐 요구사항 분석 문서라던가 아니면 뭐 테스트 케이스 작성 문서 이런 거에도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를 적용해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구사항 분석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feasibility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금방 적용이 될 것 같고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현업에 돌아가셔가지고 한번 try 해보시고 제 생각에는 어, 된다 안 된다 각이 나오는 거는 한 달 이내로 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